저도 이렇게 퇴근하기 전에 눈을 딱 감고 아이들이랑 뭐 얘기했던 거를 잠깐 떠올려 보고 하면 아이들의 발화를 한번 잘 살펴보세요. 어떤 일상이나 내 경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지만 많은 경우 내가 선호하는 특정 주제에 대해서 많이 얘기합니다. 포켓몬, 곤충, 지하철. 그렇기 때문에 그 이야기를 일상 속으로 가져와서 치료자가 아이들이 들을 수 있는 문장을 제공을 하는 건데요. 예를 들면 지하철을 굉장히 좋아하는 초등학교 사 학년 친구가 있어요. 그 친구에게는 제가 지하철 이야기를 하되 지하철과 관련된 일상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. 아이는 이제 지하철을 굉장히 나열하는 발화를 많이 하는데 그 몇 호선인지 무슨 색깔인지. 저 같은 경우에는 누구야 선생님이 있잖아. 목요일마다 아침에 신분당선을 타는데 그거 완전 지옥철 수준이야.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. 근데 이 친구한테 물어보는 거죠. 선생님이 무슨 선 탔대? 어떤 무슨 철 같다고 표현을 했어? 근데 하나도 못 들은 거예요. 치료자가 너무 길게 자극을 제시한 거거든요. 그러면 좀 제가 줄입니다. 선생님 신분당선 탔는데 너무 힘들었어 하고 아이한테 또 물어보죠. 선생님 무슨 선 탔대? 선생님 어땠대? 물어보는 겁니다. 아이가 요 정도의 수준은 잘 이해한다면 치료자는 대부분의 발화를 그 수준에서 이제 계속 아이에게 들려주는 거죠.